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엠엠에이의 자랑거리이죠. 예, 미들급에서 UFC 사 승에 도전하는 아이언 터틀 박준용 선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자, 먼저 일단 경기에 대해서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 에릭 앤더스 선수가 난타전에 굉장히 강한 선수던데, 네, 혹시 그런 난타전 같은 그림이 나오면은 어, 같이 부딪힐 것인지요? 아니면 최근 경기들처럼 좀, 어, 전략적으로, 좀 엠엠에이적으로 풀어갈 것인가요?
난타전 들어오면 태클 할 겁니다.
아, <laughs> 그 부분을 좀 예상을 하고 계신 건가요?
뭐, 그 친구는 스타일이 압박해서 넘어뜨려서 pounding 아니면 압박해서 타격으로 이제 푸는 스타일인데, grappling을 와도 좋고 타격으로 와도 좋고 저는 두 개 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 플랜은.
어, 그러니까 상대방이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거기에 맞춰서 경기에 임하신다고 이해를 하면 될까요?
상대방이 타격하면은 레슬링 할 거고, 레슬링 하면은 타격으로 할 거고.
아, <laughs> 역으로. 혹시 이번 경기를 감히 예상해 본다면은 누가 어떻게 이길 것 같으신가요?
음, 포인트 싸움으로 제가 판정승하지 않을까. 예.
그 혹시 타격으로, 어, 상대방이 맞무, 맞붙은다고 하면은 이제 태클을 간다고 하셨잖아요.
예.
네, 그러면 혹시 submission이나 pounding으로 경기를 피니시하실 생각도 있으신가요? 아니면 안정적으로 이제 포인트 위주로 경기를 운영할 생각이세요?
뭐 항상 시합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요. 기회가 난다면은 피니시하는 게 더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기회가 되면은 뭐 노려볼만 하죠.
아, 좋습니다.
욕심을 안 낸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사진을 봤는데요. 어, UFC 그 피아이에서 찍은 사진 봤습니다. 컨디션이 정말 좋아 보이세요. 지금 몸 상태 어떠세요?
힘만 그렇게 보이는 거지. 배고프고 <laughs>
<laughs>
배고파 죽겠습니다.
감량은 잘 진행되고 계신 건가요?
이제 한 이 점 오에서 삼 킬로그램 남았어요. 네.
아, 네.
원래, 원래 먹는 걸 좋아해서.
끝나고 이제 맛있는 거 많이 드셔야죠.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유튜브에서도 훈련이랑 막 근황 영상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훈련하시는 모습을 좀 봤는데 요새 또 킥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혹시 그게 방송용인지 아니면은 경기에서도 킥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할 예정이신지.
제가 그 정도로 그렇게 복잡한 사람이 아닙니다. <laughs>
그래도 배제하진 않을 거죠? 또 기회가 보이면은, 그죠?
아, 뭐 상대방이 사우스포니까 뭐 아무리 그래도 뒷, 뒷발, 그러니까 오른발 킥을 조금 많이 살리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 킥이 안 되면은 뭐 잽 아니면 뭐 복싱으로 갔다가 grappling 가도 되고, 그냥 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역시 모든 방면으로 이제 육각형의 파이터로 점점 진화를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지난 경기에서 아쉽게 또 패배를 하셨는데 혹시 그 이후에 특별히 보완을 했다거나 어, 트레이닝이 뭐 변화를 줬다거나 그런 점이 좀 있을까요?
예, 약간 침착함을 계속 유지하려고 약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걸 거꾸로 표현하면은 지난 경기에서는 침착함을 잃어서 좀 흥분을 해서 패배를 했다고 생각을 하시는 건가요?
네, 저번 시합에는 없던 전사의 심장이 나와가지고 그걸 좀 없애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사실 이거는 좀 팬으로서 이제 좀 이기적인 생각일 수 있는데 그런 모습을 또 기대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아요, 사실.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 혹시 박준용 선수가 파이터로서 최종적으로 이루고 싶은 꿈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그냥 행복하게 사는 거죠. 목표, 솔직히 말해 격투기가 인생의 끝은 아니잖아요. 그냥 항상 오늘 행복하게 살면은 딱 좋습니다.
음.
이거는 그냥 어떻게 보면 그냥 제가 살면, 살아, 지금 살아가면서 행복하게 하는 일 중에 하나니까
어, 굉장히 약간 철학적이신 것 같기도 합니다. 말씀 들어보니까.
그냥 단순하게 사는 겁니다.
<laughs> 그리고 또 이제 우리 대한민국 한국에서 박준용 선수의 승리를 기대하고 응원하고 계신 팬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어, 우리 격투기 팬분들께, 박준용 선수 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번 시합, 어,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어, 항상 뭐 매번, 매 시합마다 이기는 플랜 갖고 나왔는데 이번 시합도 이기는 플랜을 갖고 나왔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상대 선수 에릭 앤더스 선수한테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체중, 어, 같이 잘 빼고 같이 힘든 거 열심히 잘해서 옥타곤에서 잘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그분도 열심히 준비했고 저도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예, 잘 싸웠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자, 어, 이번 경기 기대가 정말 너무 많이 됩니다. 어, 반드시 꼭 경기에서 승리하실 거라고 믿고요. 저는 멀리서 한국에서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